코로나19가 크게 확산 중인 인도에서 설상가상으로 코로나 환자들 사이 털 곰팡이증이 급속히 퍼지고 있습니다. 뉴델리, 푸네 등 주요 도시와 서부 마하라슈트라주에서 털곰팡이에 감염돼 최소 200명이 치료 중이고 8명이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흙이나 썩은 과일 등에서 볼 수 있는 털곰팡이는 검은 곰팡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사람이 감염되면 코피를 흘리거나 피부가 검게 변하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 심하면 뇌와 폐로도 전이돼 치사율이 50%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반적으로 털곰팡이증은 면역력이 떨어진 당뇨병 환자에게서 가끔 발견됐지만 최근 인도에서는 회복 중인 코로나 환자들 사이에서 잇따라 감염 사례가 나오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미 모든 병상이 포화된 상태에서 입원이 어려워진 코로나19 감염자들이 자가 치료를 하면서 스테로이드를 과용했을 가능성을 지적합니다.
And some of the drugs that we give, and sometimes we give them in a dose which is not justified. If you're getting very high dose steroids for a long time, then your immunity is low. And if you have underlying, let's say, diabetes or certain other conditions which further decrease your immune system, you are very, very prone to getting a secondary infection, which could be a fungal infection.
전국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털곰팡이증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파악하지 못한 상황인데요. 어느 정도 치료 가능한 질환이지만 환자 대부분이 감염이 진행된 이후 뒤늦게 병원을 찾아 심각한 상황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뭄바이의 한 안과 의사는 지난달에만 40명의 곰팡이균 감염 환자를 치료했는데요. 그중 11명은 전이를 막기 위해 안구를 제거해야 하기도 했다고 BBC는 보도했습니다.
더 유익한 생활 정보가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BS와 함께하시기 바랍니다.
TBS.